십삼 번 봅시다. Hey 종아. 그럼 지금 이 B가 종아네. Hi 클레어. 그럼 이 G가 클레어네. 자, those cookies. 자, those는 항상 뒤에 복수 명사가 와야 돼. 복수 명사. 그래서 쿠키에 es 이렇게 온 거야. 자, look 나왔다. 자, look. 자, look은 아이고. 자, look은 무슨 동사? 얘도 감각 동사. 따라서 뒤에 형용사가 와야 되는 거예요. Delicious. 자, 맛있게 쿠키들이 맛있게 보이는데 너 좀 줄까? 그랬더니 괜찮아. 나 지금 뭐래? Nervous. 지금 긴장된대. 긴장된. 자, why 물어봤어. 자, 너 왜? 왜 너 지금 매우 긴장하니? 그랬어. 그랬더니 나는 오디션이 있대. 자, 학교 라디오 station 뜻이 뭐야? 방송국. 방송국. 학교 라디오 방송국에서 지금 오디션이 있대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in half an hour. 자, 이 뜻이 뭐냐? In half an hour. 삼십 분 후란 뜻이야. 자, 그래서 삼십 분이라는 거는 영어로도 알아야 될 것 같아. thirty minute. 자, 요 삼십 분, 요거 기억하세요. 그래서 삼십 분 후에 지금 방송국에서 지금 방송국에서 지금 그걸 한대. 오디션 한대. 어, 정말 이랬어. 자, break a leg. 자, break a leg래. 이게 뜻이 뭔지 모르지. What do you mean? 그게 무슨 의미인데? 그랬더니 good luck을 의미한대. 행운을 빌어를 의미한대. 자, 여기서 break a leg. 자, 얘를 바꿔 쓸 수 있는 동의어가 있습니다. 자, finger. 내 손가락은 아이고, 여러 개. Fingers cross. 손가락을 겹치면 finger cross. 얘도 행운을 빌어요. Break a leg랑 바꿔 쓸 수 있으니까 잘 기억을 하시고. 어쨌든 that's a funny expression. 자, 표현이래. 무슨 표현? 재밌는 표현이래. 고마워. 근데 뭐해? 얘가 마지막에 당부를 하지. 당부. 이게 뭐야? Save. 남겨줘. 쿠키 좀 남겨줘. 날 위해서 좀 쿠키 좀 남겨주세요. 이렇게 얘기했대.